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 황주. 아, 여기서 뒤집개가 나오네. 게이드. 와, 미친. 와, 이거 어떻게 되려나?
내가 질 것 같은데 웬만하면. 왜냐면 검이 하나 더 나오니까 그러지 않을까? 모르겠네. 아, 근데 니달리 때문에 이길 수 있겠네. 아, 얘 때문에 이기나? 한 번 이길 수 있네.
좀 더 세게 줘야겠다, 앞으로는. 아쉽다. 아, 근데 저 사람도 대단하다. 근데 공허 하나 들고 저걸 하는 거야? 이 사람 대단하다. 근데 검 하나 들고 그냥 일단 달리고 보네. 이십 원이자. 세게 해줘야 돼, 무조건. 이자는 받아야 되고 세게 줘야 되니까 이렇게 놓자. 하나도 못 잡을 거야 이러면. 좋아요. 바로 꼴찌고요. 이 사람이 아, 야, 밀렸다 나 순위. 이렇게 열심히 졌는데 뒤집게 안 나와라. 아싸. 아니, 검이 검을 뺏기네 딴 것보다. 곡궁도 안 남았고. 이러면은 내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연운이니까 역겹긴 하다 게임이죠 진짜. 와, 이제 게임 진짜 개역겹다. 다 공함가네, 다 공함가. 이걸 지금 게임이라고 하고 있는 건가? 물론 사야겠죠. 아, 이거 먼저 샀다, 너무 일찍. 이러면 삼공오가 되어버리는데. 일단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둘 다 약간 길랑말랑했네. 연패는 이어가야 되고, 연패를 이어가야 이자를 좀 많이 받으니까 세게 질 필요까지는 없겠다. 근데 이제 좀 잘 살펴봐야 돼. 경쟁자가 있으면은 좀 다른 방식으로 굴려야 돼가지고.
역겨운 게임이야. 아, 좀 세게 줬네. 칠십일? 뭐 적진 나쁘진 않다 이 정도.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그냥 일 코 위주로 좀 돌려야 될 것 같아. 제드가 근데 나오네. 이 정도면 되나? 어 뭐야, 다 돌렸네 웬만큼. 이거 팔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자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이걸 팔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 황주. 아, 여기서 뒤집개가 나오네. 게이드. 와, 미친. 돌았다 이거는. 이 사람 돈 별로 없네. 그래도 여기서 좀 돌리긴 하겠지만
데마시아를 위하여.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그냥 암살자만 좀 보죠.
무자비.
딴 거 보기보다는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일단 암사디는 만들어야 되니까 넣어두고.
말만으로도 충분하지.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
돈이 솔직히 충분해가지고 그래서 다 돌려도 돼.
얼려주지.
개수가 좀 비슷하네. 어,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좋네요. 하나, 아, 이러면 그냥 넣자.
돌리다 보면 언젠가 나오겠지. 이러면 이거 팔고 한번 더 돌려볼까? 확률 좀 차이 나긴 하는데. 아, 공함이 세 명이네. 아, 이 사람 근데 팔았다. 포기했네. 그냥 따라오는 거 지금 안 좋죠. 제가 골드를 잘 먹고 시작해갖고. 오, 카사딘
또 한 명 지웠군.
아쉽네. 여덟 개에서 한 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제드가 삼성에 안 뜰 수도 있고. 팔팔칠인 게 좀, 좀 그렇긴 하네 좀 생각보다. 여기까지는 좀 돌려갖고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팔팔팔은 좀 에바 아닌가 근데? 아, 제드가 나왔네 여기서. 아하, 팔팔팔 좀 에반데. 한 개는 나오겠지. 나머지 두 명이 체력이 낮아가지고 죽이면 돼 그냥. 음, 죽이면 돼. 아, 졌네 이걸. 전 이걸 팔고 이걸 사겠습니다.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파이크는 뭐 언젠가 모이겠지. 어, 대검이냐 곡궁이냐 싸움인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니까 인피를 만들 거냐 아니면은 고연포를 만들 거냐인데 인피로 좀 준비를 해볼게요. 인피가 더 좋죠 당연히. 진 게 좀 아쉽네. 체력은 여유가 있고.
날 일깨웠다.
아직 돌린 김에 맞아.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여덟 개인 거 좀 아쉽네. 근데 이제는 좀 그만 돌리긴 해야 돼. 카사딘 당연히 뜰 줄 알고 줬는데 이제는 뭐 안 나와도 어쩔 수 없이 돌리면 안 되고 돈을 모아서 레벨업을 해야 돼. 이 이상으로 이제 더 하는 건 안 돼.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은 곧 죽게 되어 있어. 뒤집개도 못 먹어갖고 삼암살도 못 만들었고 카사딘을. 그래서 진짜 약해 저 사람은. 이 사람은 아예 고연포밖에 없네. 아예 아, 이 사람도 한 개 모자라구나. 뒤집개가 없구나. 하늘나라로 보내드려야지 이런 거. 어.
저도 사실 얘가 당연히 삼성 일찍 나올 줄 알고 템을 좀 일찍 줬는데 실수네요. 빨리 가세요. 피비 되면 사공오는 진짜 구려요. 사공오 자체가 구려. 삼공오는 초반부터 이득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거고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안 좋아요.
무릎 꿇어라!
서 웬만하면 템은 카사딘한테 넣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왜냐면 카사딘은 강력하게 한 방을 딱 찔러 넣어도 걔가 스킬을 안 쓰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카직스나 다른 애들보다는 카사딘이 삼성이 찍혀서 템을 몰아받는 게 무조건 좋아. 이제 공호가 제국이랑 똑같은 느낌으로 바뀌어요. 어우야, 인피 나왔다. 골드도 좋고. 일단 넣어줘야겠죠. 템은 무조건 몰아넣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그리고 음, 제드한테 들어갈 템이 여기서 더 많아질 거냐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로 이걸 주는 거를 누굴 줄 거냐? 일단 얘 주자. 난 초가스 주는 걸 좋아해갖고 일반적으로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이거는 침묵검을 좀 아껴볼게요. 그냥 이걸로 요가를 만드는 게 무조건 좋으니까. 야, 뒤집어 버렸네 이걸 그냥. 인피가 진짜 개사기긴 하다. 빨리 가세요. 빨리 죽으세요 제발. 와, 근데 이분 이겼어. 어떻게 이겼대? 누굴 이긴 거야? 또 상위권 이겼네 또. 육 렙 찍어가지고 억지로. 아, 빨리 죽으셔야 되는데 윗분들이. 아, 아랫분들이. 카사딘을 찾기 위해서 여기서 reroll 하는 것도 방법이려나? 근데 사실은 초가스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카사딘 찾는 거라 reroll을 여기서 돌리는 것도 괜찮아. 다음 라운드 레벨업 할 때 필요한 비용이 사십 원이거든요 딱. 근데 고민하는 게 체력이 많으니까 차라리 여기서 레벨업을 안 하고 사 다시 오 때 레벨업을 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reroll을 지금 오 레벨을 좀 하고 오십 원 reroll.
얼어붙어라! 조용한 집.
저 제국만큼의 효과가 안 나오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제국만큼 세지가 않잖아 공허는. 제국은 둘 중 하나 발리면 진짜 개사기잖아요. 이거는 팔 거예요 만약에 이자에 영향을 준다면. 어, 가는 사람들 여기서 뛰었네. 아, 모르겠는데 이거 한 개가 안 뜰 수도 있겠는데. 이분 오 레벨에 full reroll 돌린 거야? 이분 금방 죽겠다. 오 레벨에 암살자 찾는 거나 육 레벨에 암살자 찾는 거나 칠 레벨에 암살자 찾는 거나 똑같으니까 초가스 하나 때문에 reroll을 여기서, 그러니까 레벨업하고 돌리기보다는 그냥 천천히 돌릴까? 템도 다 맞췄기 때문에 뭐 체력을 더 깎을 필요는 없는데.
아우, 이거 졌네 이거. 삼성 제드가 죽어버렸네. 갈 거고요.
조용한 죽음.
음, 한 분 가셨네요 카사딘. 곡궁 같은 거 있으면 더 좋고, 용발도 괜찮고, 대검 같은 것도 괜찮고. 이왕이면은 얘를 견제할게요. 용발 하나 있으면 좋으니까. 제드 해줄까 하는데 지금. 아니다, 카직스 해줘야겠다. 일단 모아봅시다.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음, 천천히 돌립시다. 암살자 필요한 거니까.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좀 아쉬운데 뭔가. 지금 이렇게 돌리는 이유는 카사딘 하나가 나왔을 때 효율이 너무 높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레벨업을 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체력이 삼십까지는 좀 버티면서 해도 돼요. 아이고, 일로 들어갔네. 되게 아쉽다. 템을 좀 나눠놨는데 여기다가. 이 사람이 제가 좀 유리한 싸움이어갖고 그래도 크게 지진 않네요. 그러니까 조합 자체가 제가 좀 더 유리하죠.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아, 이거 일단 사긴 해요. 허허, 안 뜨네. 일단 여기까지는 맞읍시다. 카사딘 하나가 너무 중요해요. 이 조합은. 뜨고 안 뜨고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초가스는 어차피 뜨게 돼 있고 체력이 있으니까 이것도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그 싸움 잘하면 이길 수 있나? 약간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아, 이런 이런. 애쉬부터? 애쉬 오케이. 이거 이겼네. 얼, 얼지가 않아서 이제는. 제드 삼성 일을 잘하네요 굉장히. 이분 죽고 돌리고 싶긴 한데 이분이 금방 죽을 것 같은 이유 중 하나가 칠 레벨을 아직도 못 찍었어요. 그러니까 카사딘 삼성 찍는데 올인하느라고 못 찍었어 저쪽에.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탑 뽑았. 이거 이거랑 하나가 뭐지? 파이크가 필요하구나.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
이거 어차피 못 올리고. 원래는 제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레벨업을 해갖고 패는 게 맞거든요. 그래야 이제 게임 템포가 빨라지면서 유리해지는 건데 카사딘 삼성을 좀 찍고 싶다는 욕심을 부렸습니다. 아, 뒤집개 하나 더 나왔어. 악마로 만드는 것도 괜찮다는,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어, 이제 필요한 게 삼십이 원. 그냥 계속 돌려봅시다.
먹잇감을 찾아서
삼십이 원까지 돌려서
무자비하게 반가워졌네. 바들바들 떠는 모습이 정말
나왔다. 컨트롤, 그러니까 지금 배치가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어 그냥 자동으로 올라가게 해놓은 거고요, 이거는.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덕분에 좀 삼성이 오래 걸렸는데 고생하셨어요. 아니, 내가 패는 게 아니라 딴 사람을 이 사람도 같이 패줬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악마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악마는 뭐 이걸로 만들자. 이제부터는 열심히 때려야 돼. 어떻게든 패야 돼, 빨리. 렉사이 삼성은 안 가는 게 오히려 좋아요. 렉사이 삼성은 진짜 구려. 렉사이 삼성 쓸 거면은 팔 레벨에 초가스랑 같이 올리는 건데, 그럴 거 아니면은 렉사이 삼성보다 초가스 일성이 더 나아요. 써보시면 알 거야. 아예 렉사이, 그러니까 그거야. 카사딘도 안 나오고 카직스도 안 나와서 삼성이. 그러면 렉사이 템을 몰아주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솔직히 별로야. 양심 진짜 다 팔아먹었다. 좋아. 초가스를 뽑아야 되는, 나머지 다 이성이거든요 지금. 뭐 이런 거 하나씩 사둡시다. 카타 이성 갈게요 그냥. 이제 저는 약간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초가스만 뽑으면 끝나는 거. 레벨업하고 초가스랑 세주아니 같은 거 올리면 되는 거라 사실상 뭐 끝났다 지금 게임이. 칠 렙 이후 렙업 여유가 생기면요, 악마보다는 씨씨를 올려야지. 악마를 지금 얘한테 만들어준 이유는, 그러니까 초가스나 세주아니나 이런 애들을 악마 만들어서 씨씨를 늘리려고 그냥 하는 거고. 아, 또 여기 맞았어? 좀 재수가 없긴 하네. 그렇다 해서 이쪽이 이길 수 있는 일은 없겠지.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렌가를 안 씁니다. 한 자리. 내가 거의 유일 신이다 이번 판. 초가스 안 나온 거야? 아니, 초가스 안 나온 건 당연해요. 왜냐면 제가 오 렙에 돌렸어요. 그러니까 사 렙 확률이 오 퍼센트인 상황에서 돌렸기 때문에 좀 안 나오는 게 조금 당연하죠.
저는 이거를 좀 빼고 싶네요. 웬만하면. 일 등을 하려는, 어 뭐야, 내가 먼저 열렸네. 아, 감사합니다. 이러면 제가 거의 무조건 일 등이죠. 일 등을 하려는 욕심을 가진 사람 이걸 가져갈 수가 있어요. 혹은 저것 때문에 제가 한 판을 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먹는 순간 예외가 없어져요. 그냥 무조건 내가 일 등 하는 거야, 이번 판은.
광기가 도사린다.
이걸 먹는 순간. 그러니까 유령무희를 뺏는 게 중요해요, 은근. 왜냐면 얘만 고연포가 있기 때문에. 견제죠, 견제. 그러니까 저는 이미 템을 다 갖췄어요. 필요한 템은 없어, 이제 나는. 다 있어, 다. 아, 너무 안타까운 게 이 헬리콥터 카타 있잖아요. 얘가 저한테 되게 약해요. 암살자한테 엄청나게 약해요, 원래. 게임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 초반에 돈 먹고 시작해가지고 이자 쭉쭉 받으면서 남들보다 좀 일찍 굴리면은 그냥 무조건 일 등 하는 사기 조합이잖아. 템 좀 잘 먹고. 도대체 이걸로 이번 주에 몇 번 일 등 하는지 모르겠네. 그냥 공합만 하면 돼. 점수 올릴 거면 진짜 솔직히. 근데 착각을 하는 게 딜러를 뒤에 두면 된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혹은 이쪽에 암살자를 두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냥 어차피 카사딘이 바로 죽이고요. 인피가 있으면 바로 왼쪽에서 하나씩 다 죽여. 유미까지 나왔네. 유미는 누구 주지? 그렇네. 이 템이 맨 마지막 템이면은 카직스 주는 게 맞아. 그러니까 이 템이 맨 마지막 템이 아니면은 여기서 뭔가 뭐 차라리 공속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 템이 맨 마지막 템이기 때문에 카직스 넣는 게 맞겠다. 나르 이성. 둘의 배치를 생각하면은 그냥 이게 더 낫겠네. 마공 없죠 지금. 아, 마법공학이 있네. 그럼 서로 반대로 보내자 그냥. 레벨업은 다음 라운드가 되겠죠. 악마가 날아갔네. 아, 여기 육형변인가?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씨씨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laughs> 카직스가 다 찢어버렸네. 내가 둘 다 이긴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근데 초가스가 한 개가 안 나오긴 했네요. 신기하긴 하네. 어차피 씨씨 말고 넣을 것도 없는데. 스웨인은 필요 없고. 아, 진짜 초가스가 하나도 안 나와. 그럴 수 있지. 안 넣을래요 이러면. 괜히 마나만 채워줘 이러면. 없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는 좀 레전드일 수도. 열심히 싸우는데 이왕이면 정찰대가 져줬으면 좋겠어. 여기 육형변이었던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그쵸, 육형변이지. 정찰대가 조금 더 피곤해 일단 내 입장에서. 마공 배치를 안 해도 되는 건 좀 장점일 수 있겠다.
빌리어, 내 검을 인도하라.
죽었어. 끝난 것 같네. 공함을 막을 수 있는 조합은 없어요. 완성된 공함은 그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지금.